Hello everyone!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문법 writing, 중학생을 위한 문법 writing Unit 18, 18과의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랑 의문사, to부정사 부분이 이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A 파트의 형용사적 용법 있는 부분 하고 B 파트 나중에 들어가겠습니다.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거든요. to 동사 원형이, to 부정사가. To 부정사의 부정사의 의미는 아닐 부, 정할 정, 역할사 해가지고 너무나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게 to 부정사이기 때문에 한 가지 역할로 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to 부정사라고 이름 지어 부른다고 했었고요. 그 to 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게 to부정사의 형태였죠. 근데 이 to 동사 원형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지금처럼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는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는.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거, Kathy는 입을 드레스가 필요하다라는 문장이죠. 한번 볼게요. Kathy는 1번. 그 다음에 필요하다 2번. 드레스가 3번, 입을이 4번이에요. 그래서 드레스는 드레스인데 입을 해가지고 뒤에서 드레스를 꾸며줄 거거든요. 그 모양을 만들려면 일단 주어는 Kathy니까 그대로 Kathy라고 써요. 다음 필요하다라고 쓰니까 need를 쓸 건데 Kathy가 3인칭 단수니까 s 붙여줘서 needs라고 쓰는 거죠. 또 Kathy 발음할 때 th 번데기 발음이에요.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바람 나가는 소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Kathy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needs를 썼고, 그 다음에 드레스는 셀 수 있기 때문에 a 붙이고 부정관사 dress라고 써요. 그래서 Kathy needs a dress 이렇게 하면은 Kathy는 필요해 드레스가 인데 드레스는 드레스인데 어떤 드레스? 입을 드레스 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꾸민단 말이에요. 드레스를. 그게 바로 to 붙이고 wear 쓰는 to 부정사 to wear 이렇게 쓰면 얘가 뜻이 입을이란 뜻이 됩니다. 입을. 이 to wear이 wear만 있으면 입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돼요. wear만 써버리면 캐시는 필요해 드레스가 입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거기다 뭐를 붙이면 to를 붙이면 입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더 Kathy needs a dress to wear 이렇게 하면은 Kathy는 필요해 드레스가 입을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needs는 삼형식 동사예요. 뒤에 dress가 목적어로 따라오는 거고요. 사실은 여기 있는 wear도 원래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여기 wear 뒤에 원래 wear a dress 이렇게 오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 a dress가 앞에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to wear만 써가지고 이렇게 꾸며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 문장의 동사는 needs니까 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데이비드는 함께 이야기할 누군가가 필요하다. 데이비드는 1번, 필요하다 2번, 누군가가 3번, 함께 이야기할이 4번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는 누군가인데 함께 이야기할이 뒤에서 꾸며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어가 데이비드니까 그대로 데이비드라고 쓰죠. 데이비. 그 다음에 필요해 라고 해서 need를 또 썼고요. 데이비드가 3인칭 나와주니까 s 붙여주죠. 그래서 needs 이렇게 써요. David needs. 그 다음에 누군가가 라고 했기 때문에 someone 써요. someone. someone이 누군가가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아까 함께 이야기를 하리라고 해서 꾸며준다고 그랬죠. 함께 이야기하다가 to talk with 이렇게 쓰면은 함께 이야기할 이렇게 돼요. 여기서도 to를 꼭 붙여주셔야 되죠. 안 붙이면 함께 이야기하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데이비드는 필요하다 누군가가 함께 이야기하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함께 이야기할 누군가가 필요하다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to를 꼭 붙여서 to talk with 만들면 함께 이야기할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talk이라는 동사는 뒤에 누구누구와 라는 with 전치사를 같이 불러오셔야 돼요. 그냥 to talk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To talk with 이렇게 돼요. 만약에 뭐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to talk about 이렇게 써야 되고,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면 to talk with, to talk to 이런 식으로 뒤에 전치사랑 같이 쓰는 게 talk이라는 동사의 특징이에요. 전체적으로 한 번 더. David needs someone to talk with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needs는 3형식 동사거든요. someone이 목적어로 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alk이라는 동사도 원래 형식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얘는 뒤에 전치사를 같이 불러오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일형식. 그래서 혼자 못 쓰고 전치사랑 같이 써야 돼요. 일형식 동사예요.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너에게 보여줄 반지가 있어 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누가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보여주는 거죠. 네, 우리나라 말의 특징이 이제 주어를 많이 생략하는 경우가 있는데 영어는 주어를 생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써줍니다. 나는 이라고 써줄게요. 나는 이 그래서 1번이에요. 그 다음에 있어 2번, 반지가 3번, 보여줄 4번, 너에게 5번 이 순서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걸로 문장을 만들면 나는 이라기 때문에 I라고 쓰죠. 그럼 있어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기 때문에 have를 써요. I have. 그 다음 반지가 ring인데 ring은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부정관사 a를 붙입니다. A ring 이렇게. I have a ring. 나는 반지가 있어. 근데 이제 반지는 반지인데 뭐 할 반지? 보여줄 반지예요. 뒤에서 이렇게 꾸미는 거죠. 보여줄 반지. 그래서 to show 해가지고 show 앞에다 to를 붙이면 뒤에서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to show.
그 다음에 이 show 뒤에 너에게 라고 하고 싶으면 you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요. 너에게, you. 전체적으로 I have a ring to show you 이렇게 하면은 나는 가지고 있다 반지를 보여줄 너에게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have는 3형식 동사라서 뒤에 a ring 목적어가 오는 거고, 그 다음 뒤에는 to show라는 이 show가 원래는 4형식 동사였거든요. 그래서 뒤에 you라는 간접 목적어가 따라왔고, 이 아이의 직접 목적어는 그럼 어디 갈게요? 그럼 걔가 바로 a ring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show you a ring이라는 문장이었는데 얘가 이제 앞에 a ring이 있으니까 걔를 꾸며주려고 to show you까지만 쓰면 ring을 꾸밀 수 있게 만들어지는 거죠. 다음, 그는 먹이를 줄 돼지들이 많다. 예요. 그러면 주어는 그는이죠. 그는 1번. 다음에 많다. 자, 많다 이거는 조금 말을 조금 바꿔줘야 되는데, 그는 먹이를 줄 돼지들이 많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 많은 돼지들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돼지들이 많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 많은 돼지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가지고 있다를 두 번째 동사로 써야 되고, 많은 돼지들을 세 번째로 써야 되고, 먹이를 줄이 네 번째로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다음에 가지고 있다라는 말은 동사가 have가 원형이죠. Have. 근데 이제 he가 3인칭 단수니까 has 그랬습니다. Has. He has. 그 다음에 많은 돼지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many pigs. 돼지는 셀 수 있기 때문에 pig에 s 붙이고, 이 셀 수 있는 것과 같이 쓰는 수량 형용사가 many가 있죠. 그래서 many pigs 라고 써야 돼요. He has many pigs. 그 다음에 먹이를 주다라는 동사가 feed예요. Feed. feed만 쓰면은 문장 이상하게 되죠. 거기 앞에 뭘 써라? to를 써줘야 to feed라고 써야 그게 먹이를 주려고 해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he has many pigs to feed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has는 3형식 동사라서 뒤에 pigs가 목적어로 오는 거고, to feed 이때도 먹이를 주다, 누구누구에게 해가지고 이것도 3형식 동사거든요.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애가 어디로 갔죠? 앞에 many pigs 앞에 갔죠. 그래서 to feed many pigs인데 그 앞에 가면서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로 뒤에 붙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그 남자는 병원에 갈 시간이 없다. 그러면 그 남자는 1번, 없다 2번, 그 다음에 시간이 3번, 그 다음에 갈 4번, 병원에 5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 남자는 1번이죠. 그래서 the man이 주어로 왔어요. 그 남자. 그 다음에 시간이 없다. 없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 가지고 없다, 가지고 있지 않다 이거기 때문에 has를 썼네요. 그래서 the man 뒤에 원래 동사 원형은 have인데 man이 3인칭 단수니까 have가 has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은 time인데요. Time. 근데 이제 시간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no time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없는 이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그 남자는 시간이 없어 라고 할 때 the man has no time 이렇게 써주면은 시간이 없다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병원에 가다라는 말은 이거는 병원에 갈 덩어리로 같이 보셔 있어요. 병원에 가다가 숙어 표현이 see a doctor 이런 거거든요. See a doctor. 그게 의사를 만나다 이 말이 병원에 가서 진찰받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see a doctor이란 말이 병원에 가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병원에 갈이라고 했기 때문에 to see a doctor, see a doctor에 to를 붙여서 뒤에서 이렇게 time을 꾸미는 형태로 쓸 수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the man has no time to see a doctor 이렇게 하면은 그 남자는 시간이 없어 병원에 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때 has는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time이 목적어가 되는 거고 to see a doctor에 있는 see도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a doctor이 목적어가 되면서 전체 문장은 삼형식이 됩니다. 다음, 그 고양이는 가지고 놀 공을 원한다 예요. 그럼 그 고양이는 1번, 원한다 2번, 공을 3번, 가지고 놀 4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 고양이는 여기 때문에 the cat이에요. The cat. 그 다음에 원한다 라고 했으니까 want를 쓰는데 cat이 3인칭 단수니까 want 뒤에 s를 붙여서 want 이렇게 쓰죠. The cat wants. 다음에 공을 이라고 했는데 공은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부정관사 a를 씁니다. A ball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놀다라는 말이 숙어 표현으로 play with 이렇게 써요. Play에 전치사 with를 써서 play with 하면은 무엇 무엇을 가지고 놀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가지고 놀 공이기 때문에 뒤에서 to play with가 앞에 있는 ball을 꾸며야 되겠죠. 그래서 문장 순서는 The cat wants a ball to play with 이렇게 쓰면은 그 고양이는 원한다 공을 가지고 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때 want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뒤에 a ball이 목적어로 온 거고 뒤에 to play with의 play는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고 그 with라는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 와야 되거든요. 목적격. 이 목적격이 지금 여기 빠졌잖아요. 그 아이가 바로 앞에 있는 ball인데 걔가 이제 앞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빼놓고 안 쓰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놀다 할 때 전치사 with 같이 써주면서 play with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는 앉을 의자를 몇 개 샀다 예요. 그러면 우리는 1번 샀다, 2번 의자를 몇 개 같이 봐줄 거고 앉을을 네 번째로 봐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기 때문에 we를 쓰죠. 그 다음에 샀다라는 말은 사다라는 buy, buy라는 동사의 과거형 bought를 쓴 거죠. We bought. 우리는 샀어. 그 다음에 몇 개의 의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자는 chair이고요. 의자 셀 수 있죠. 몇 개라고 했으면은 복수 형태로 써줘야 되기 때문에 chair에 s를 붙여요. 이렇게 chair에 s 붙이고 앞에 몇 개라는 의미의 단어 a few를 쓴단 말이에요. A few가 뜻이 몇 개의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몇 개의 의자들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we bought a few chairs. 그래서 우리는 샀다 몇 개의 의자들을. 의자는 의자인데 뭐 할 의자? 앉을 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앉다가 영어로 sit이잖아요. sit. 뒤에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의자 위에 앉기 때문에 sit만 쓰시면 안 되고 sit on이라고 해서 전치사 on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Sit on 하면 그냥 앉다라는 뜻이고 우리가 지금 쓸 거는 앉을이라는 형용사를 쓸 거기 때문에 앞에다가 to를 붙여주셔서 to sit on 이렇게 하면은 앉을이라는 뜻이 되면서 뒤에서 앞에 있는 chairs를 꾸며줄 수 있어요. 그럼 전체적으로 we bought a few chairs to sit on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샀다 몇 개의 의자를 앉을 의자 이렇게 됩니다. 밑에 bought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chairs가 목적어로 온 거고 to sit on의 sit은 일형식 동사예요. 근데 뒤에 있는 전치사 on, 이 on 뒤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목적어가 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 목적어로 앞에 있는 게 chairs가 된 거죠. 원래는 sit on chairs인데 그 chairs가 앞으로 가면서 sit on만 남은 구조입니다. 그 다음 그 어린 소녀는 자신을 돌봐줄 친절한 누군가가 필요하다예요. 그 어린 소녀는 1번, 필요하다 2번, 누군가가 3번, 돌봐줄 친절한 4번, 돌봐줄, 자신을 돌봐줄 5번 이렇게 같이 볼게요. 그럼 여기 보면은 그 어린 소녀는 여기서 the little girl 이라고 쓰죠. The little girl. 그다음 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 needs. girl이 3인칭 단수니까 need s 붙여서 needs라고 씁니다. 그다음 누군가가라고 했기 때문에 someone 이 목적어로 오죠. someone. needs가 3인칭 동사니까 뒤에 someone 이 목적어로 옵니다. 누군가가. 근데 누군가는 누군가인데 누구냐면 여기는 친절한이 괄호 쳐져 있잖아요. 이게 요 밑에 있는 게 친절한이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친절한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돌봐주를 볼게요. 우리 돌봐주다가 영어로 look after이에요. look after. look after는 돌봐주다고 거기 앞에다가 to를 붙이면 돌봐줄이 되는 거죠. 그녀를 돌봐줄 거니까 to look after her 이렇게 쓰면은 그녀를 돌봐줄 누군가 해가지고 걔가 여기 뒤에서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민단 말이에요. 한 번 더. The little girl needs someone to look after her 이렇게 하면은 그 어린 소녀는 필요해 해가지고 needs가 여기서 삼형식이거든요. someone이 목적어고 뭐 할 사람이 필요하냐? 돌봐줄이라고 해서 누구를 돌봐줄 사람, 그녀를 돌봐줄 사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look after는 덩어리로 삼형식으로 취급하시고요. 뒤에 her이 목적어로 오는 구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대명사 뒤에서 to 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줘가지고 쓸 수 있다 라고 체크되어 있는 거고요. To 부정사가. 다음 두 번째 문장 The little girl needs someone 해가지고 똑같죠. 앞에는 the little girl, 그 어린 소녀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하다라고 해서 need s 붙여서 needs 썼어요. 그 다음에 누군가가 라고 해서 someone을 썼어요. 다음 아까 가로쳐져 있던 거 친절한 이라는 말을 넣고 싶어요. 그래서 kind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또 아까 전에 누가 꾸며줬죠? 자신을 돌봐줘 해가지고 to look after her이 또 뒤에서 이렇게 꾸며줬단 말이에요. 얘가 순서가 지금 영어는 순서어기 때문에 순서가 정해져 있다 그랬죠. 그래서 뭐를 먼저 쓰고 뒤에서 꾸며주는 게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온다. 그러면 찐 형용사를 먼저 씁니다. 원래 형용사인 애 있잖아요. kind. 얘는 찐 형용사죠. 원래부터 형용사인 kind를 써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였던 look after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형용사를 만든 형용사 구를 그 뒤에다가 이렇게 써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The little girl needs someone kind to look after her 이렇게 해가지고 어린 소녀는 필요해 해가지고 이때 needs는 삼형식이라고 그랬죠. someone이 목적어였고 kind가 뒤에서 꾸미는 거고 to look after her도 뒤에서 someone을 꾸미는 거고 이때 look after 삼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her이 목적어로 맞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대명사 있는데 거기 뒤에 형용사가 붙으면서 to 동사 원형이 또 꾸미는 역할을 하면은 얘 형용사를 먼저 써주고 to 동사 원형을 맨 뒤에 쓰는 게 규칙이기 때문에 그 규칙을 따라 주셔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다음에 테이블에 있는 내용 보고 마무리할게요. 여기 테이블 보면 정리가 돼 있어서 우리가 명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오면 걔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 그래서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거든요. 그래서 명사 a book이 있어요. A book. 책은 책인데 뭐 할 책? 읽을 책 해가지고 to read가 뒤에서 이렇게 꾸미는 거죠. 우리말은 읽을 책이라서 읽을을 먼저 쓰는데 영어는 뒤에서 이렇게 꾸미니까 순서를 바꿔줘야 되는 거죠. A book to read 이렇게요. 그 다음에 또 명사가 있고 to 동사 원형이 뒤에서 이렇게 꾸밀 건데 그게 to 동사 원형만 쓰는 게 아니고 전치사가 따라 붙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전치사를 꼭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 house라는 집이 있어요. 집. 집은 집인데 뭐 할 집이에요? 살 집인데 to live 하면은 그냥 이렇게 보면 살 집 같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우리말에서는 없는 이 전치사 in 있죠. in. 얘도 같이 써줘야 되고 안 써주면 틀립니다. 왜냐면 사는데 어디 안에서 사는 거예요? 집 안에서 사는 거거든요. 그거를 표시를 해주려면은 in이란 전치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a house to live in 이라고 정확하게 써주셔야 되지 그냥 to live만 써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in 꼭 써주셔야 되고 원래 이 문장은 live in a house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렇죠? 집 안에서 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live in a house에서 live a house로 안 쓰잖아요. 뭐를 꼭 쓴다? in을 썼기 때문에 이 live in을 남겨놓고 a house를 앞으로 당겼다 생각하면 a house to live in 이렇게 써주는 게 맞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형용사와 to부정사가 명사를 동시에 수식할 경우, 아까 전에 맨 마지막에 문장 봤던 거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는 something to drink 하면은 말 그대로 어떤 것인데 뭐 할 것, 마실 것 해가지고 to 부정사가 그냥 바로 뒤에서 한 번에 꾸미면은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써주면 마실 것이 돼요. 근데 마실 것은 마실 것인데 차가운 마실 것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something은 그대로 쓰고 차가운이라는 찐 형용사 있죠? 찐 형용사 얘를 먼저 쓰고 to drink 마실이라는 형용사를 또 뒤에서 한 번 더 꾸며주는 이 구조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something cold to drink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Something to drink cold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Something cold 먼저 쓰고 to drink 맨 끝에 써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형용사적 용법 마무리했고 다음 B 파트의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 오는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